서울을 가로질러 흐르는 한강에는 남쪽과 북쪽에 모두 자전거길이 있습니다. 먼저 남단길을 따라 달려보겠습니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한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코스를 소개합니다. 남단길은 서쪽 아라뱃길 한강 갑문에서 출발해 동쪽 팔당대교에서 끝납니다. 길이는 56km입니다. 평지 코스이기 때문에 전 구간을 5시간에서 6시간이면 달릴 수 있습니다. 한강길은 누구나 달리기 좋습니다. 강바람이 시원하고 강변 풍경도 아름답습니다. 볼거리도 많고 쉴 곳도 많습니다. 한강 남단길은 서쪽은 아라뱃길과 연결되고 동쪽은 남한강 자전거길과 연결됩니다. 남쪽에는 곳곳에 쉴 곳과 편의점이 있습니다. 한강에는 아이들도 많고 가족과 함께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한강 자전거길의 권장 속도는 시속 20km입니다. 한강 갑문을 출발하면 바로 행주대교입니다. 행주대교는 자전거 길목입니다. 행주대교를 건너 한강 북단 자전거길이나 고양 평화누리 자전거길로 갈 수 있습니다. 행주대교와 방화대교 사이에 강서 한강공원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강서 습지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방화대교는 자전거 동호인들이 만나는 곳입니다. 가양대교를 지나면 한강과 안양천이 만나는 안양천 합수부입니다. 이곳에서 안양천 자전거길과 한강 자전거길이 만납니다. 양화 한강공원에는 넓은 잔디밭이 있고 선유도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여의도 한강공원은 자전거 타기 좋은 곳입니다. 항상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전거 대여점에서 빌려서 타기도 좋습니다. 넓은 잔디밭이 있어 쉬기도 좋습니다. 자전거 타는 사람이 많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63빌딩 부근 한강변에 국토종주 자전거길 여의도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반포 한강공원은 한강 남단 자전거길의 중간쯤에 있습니다. 자전거가 쉬어가는 곳입니다. 반미니로 불리는 반포 미니스톱 편의점이 중심입니다. 이곳 반포 한강공원의 반포대교 아래 잠수교는 한강을 남북으로 오가기 가장 좋은 곳입니다. 북단길로 가려면 잠수교를 건너면 됩니다. 국토종주 자전거길 한강종주 인증은 두 군데 인증센터에서 인증을 해야 합니다. 하나는 여의도 인증센터인데 이것은 꼭 지나야 합니다. 그 다음에 남단으로 달리면 광나루 자전거공원 인증센터에서 인증하면 됩니다. 북단으로 달리면 뚝섬 전망 콤플렉스 인증센터에서 인증하면 됩니다. 광나루와 뚝섬 중 둘 중 하나만 인증하면 됩니다. 잠원 한강공원에서 잠실 한강공원까지는 탁 트인 전망이 좋습니다. 강변 풍경을 보며 시원하게 달릴 수 있는 길입니다. 잠실 종합운동장 부근은 한강과 탄천이 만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탄천 자전거길과 양재천 자전거길로 갈 수 있습니다. 탄천 자전거길은 성남과 분당으로 가는 길이고 양재천 자전거길은 과천과 안양으로 이어집니다. 잠실 한강공원은 자연학습장도 있고 널찍한 잔디밭이 있어 가족이 나들이 하기에 좋습니다. 광나루 한강공원에는 국토종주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이곳에 BMX 경기장도 있습니다. 광나루 공원 상류는 한강의 생태계가 잘 보존된 지역입니다. 이곳이 암사 생태경관 보존지구입니다. 갈대가 우거지고 새들이 서식하는 곳입니다.
암사 아리수 정수센터 부근은 한강 남단의 유일한 오르막입니다. 오르막을 넘어가면 강변에 고덕생태공원이 펼쳐집니다. 이곳에서는 희귀식물과 천연기념물인 새매와 황조롱이가 발견됩니다. 이곳은 한강 생태계 보고입니다. 조류와 어류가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서울과 하남 경계 부근에서 보면 강 반대편이 남양주 미음나루입니다. 미음나루는 옛날 남양주시와 하남시 미사를 잇던 나루터입니다. 한강이 마치 잔잔한 호수같이 보이는 곳입니다. 강변이 아름답습니다. 하남과 서울시의 경계선을 넘어 달리면 멀리 팔당대교가 보입니다. 이 부근은 하남시가 자랑하는 위례 강변길을 지나는 구간입니다. 이곳에는 한강변 억새밭이 있습니다. 가을이면 억새밭이 장관을 이룹니다. 걷기도 좋고 자전거 타고 지나가기도 좋습니다. 한강 자전거길에서 팔당대교를 건너면 한강 북단입니다. 여기서 한강 자전거길이 끝나고 다시 남한강 자전거길이 시작됩니다. 팔당은 자전거 마을입니다. 자전거 대여점, 자전거 가게들이 즐비하고 자전거 동호인들을 위한 식당들이 모여 있습니다. 팔당은 초계국수가 유명합니다. 시원한 초계국수가 인기입니다. 팔당에서 다시 자전거를 타고 돌아올 수도 있고 팔당역에서 전철에 자전거를 싣고 올 수도 있습니다. 남한강 자전거길을 달리려면 팔당댐 쪽으로 가면 됩니다.